저는 마천문을 강의하고 있는 라이언 큐고요. 일단 마천문 We're not quitters가 저희 그 클래스 모토고요. 포기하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죠. 지금까지 계속 이 기본 영어, 기초 영어를 고집해온 이유는 제 정체성이 거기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정말 뼛속까지 전부 다 국내파입니다. 나는 공부만 할 것이다. 딱 그게 트이더라고요. 아, 이 느낌이 영어로 말하는 느낌이구나. 매주 토요일마다 오후 2시에서 4시에 다른 주제로 특강을 시작합니다. 고정적인 시간에 반복적으로 계속하게 되면은 예전에 떠났던 학생들도 입소문을 내주고요. 그리고 3년 전에 수업 들었던 학생들도 다시 오게 됩니다. 그런데 퀄리티는 더 높아져 있어요. 그럼 그 사람이 감동하게 돼요. 근데 제가 학생들과 약속한 게 뭐냐면은 매달 특강은 새로운 주제로 하겠다예요. 그래서 항상 바뀌어야 돼요. 오바마가 은퇴를 했다면 오바마 영상을 바로 달아야 되고요. 아델이 상을 받았다면 아델을 바로 달아야 됩니다. 학생 한 명 한 명이 우리 수업의 서포터거든요. 저는 진짜 죽을 때까지 영어 강의를 하고 싶습니다.